예, 오늘 제오 차 공수처장 후보 추천위원회가 회의를 재개합니다. 지난달 이십오일 열린 사 차 회의 이후 삼 주 만에 다시 열려서 국민의 기대가 큽니다. 추천 절차를 마무리해서 속도를 낼 것으로 기대합니다. 야당에서는 추천위원 사퇴 등을 통해서 다시 공수처, 공수처장 선정에 시간 끌기를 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국민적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추천위가 일곱 명에서 여섯 명이 되어도 이미 추천위 구성은 완료됐습니다. 의결 정족수 오 인도 충족하고 있습니다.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결정 당시에 헌법재판소 재판관 한 명의 임기가 끝나서 공석이었지만 정상적으로 판결을 내리면서 촛불 시민의 염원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열었습니다. 민주당은 지난 십이일 개정안을 통과시키면서 공수처 출범을 위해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속도뿐만 아니라 중립성과 독립성을 지키는 옳은 방향성도 함께 고민하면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공수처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야당도 무조건 반대만 할 게 아니라 대안을 내고 토론해서 권력개혁에 함께 해주시기를 호소합니다. 공수처가 출범하고 나면 검찰의 수사, 기소, 분리 등 권력개혁에 굳게 닫힌 문을 여야가 국민이 함께 힘을 모아서 열어가야 합니다. 공수처장 후보 추천은 그런 의미에서 최종 마무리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 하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